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노인복지시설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주간보호시설의 서비스 제공 과정 중 급여 개시 전 욕구 사정을 하여야 한다거나 급여 개시 전 급여 제공 계획을 수립하여야 한다는 규정을 익히 들어서 잘 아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하나의 업무 과정에 대해서는 이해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전체적인 서비스 흐름에 대해서는 감을 잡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빡빡한 업무 스케줄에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니까 전체적인 업무 과정에 대해서는 한 번도 유심히 생각해 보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고요. 또 업무가 종사자별로 나누어져 있어서 내 업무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 미처 생각해 보지 못했을 수도 있고, 또 기관에서 근무 경력이 짧다 보니까 뭐가 뭔지 제대로 눈에 들어오지 않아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 과정에 대한 종사자 여러분의 역량 강화를 위해 급여 제공 과정을 흐름도식으로 그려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는 급여 제공 과정에 대한 큰 그림의 이해와 더불어서 한층 종사자 여러분의 역량이 강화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그럼 주간보호시설의 급여 제공 과정 흐름도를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이 주간보호시설의 급여 제공 과정 흐름도입니다. 자, 먼저는 어르신과 보호자분께서 시설 이용을 위해서 시설의 이제 그 관리자분과 또는 사회복지사 선생님과 이용 상담이 이루어지겠죠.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또 어르신께서 차량은 어떻게 탑승하시는지, 또 이용하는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그런 이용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자, 이용 상담에 따라서 보호자분께서 시설을 이용하시기로 결정이 되면 표준약관을 작성하게끔 되는데, 이 표준약관의 한 분은 시설에서 보관을 하게끔 되고 다른 한 분은 보호자분에게 복사를 해서 제공을 하게끔 됩니다. 자, 그리고 표준약관 작성이 끝나면 급여 개시 전에 욕구 사정 및 평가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급여 개시 전에 욕구 사정과 평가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자, 욕구 사정은 우리 그 롱텀 케어에 있는 서식이 있는데요. 노인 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죠. 거기 보시면 욕구 사정에 대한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에 입력을 해서 출력을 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있고요. 또 욕구 사정뿐만 아니라 집중배설 관찰, 또 낙상평가, 인지기능 검사, 일상생활 동작평가, 우울증 검사까지도 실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욕구 사정 및 평가가 끝나면 급여 개시 전에, 마찬가지로 급여 개시 전에 급여 제공 계획서를 통보하여야 되는데요. 노인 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에 급여 제공 계획서를 입력하게끔 되죠. 그리고 출력 후에 보호자분께 설명을 드리고 서명을 받게끔 됩니다. 그리고 나서 공단에 통보를 하고 종사자 교육을 실시해 주시면 되는데, 자, 우리가 급여 제공 계획서를 입력하고 보호자분께 서명받고 하는 부분까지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공단의 통보 후에 한 부를 더 출력을 해서 담당 종사자분께 급여 제공 계획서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르신 상태에 따라서 급여 제공 계획서가 이렇게 수립이 되었으니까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데 있어서 반영해 주시기 바란다 라는 부분으로 안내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급여 제공 계획서를 비치를 해 두셔서 종사자분께서 언제든지 열람해서 급여 제공 계획서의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급여 개시 전에 욕구 사정과 그리고 평가들 그리고 급여 제공 계획서까지 통보가 이루어지고 나서 이제 급여가 개시가 되겠죠. 즉 이용을 시작하시는 건데, 자, 이에 따라서 급여 계약에 대한 부분을 통보를 하게끔 되죠. 노인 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에서 입력을 해서 공단에 통보하게끔 됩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시설을 어르신께서 이용하시면서 서비스가 제공이 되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어르신께서 만약에 등급갱신에 따른 표준약관을 재작성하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욕구사정과 평가 그리고 급여 제공 계획서를 재수립해야 되겠죠. 즉 바로 욕구사정 및 평가에 해당하는 이 내용과 그리고 급여 제공 계획서를 요 내용 다시 통보를 하게끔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연 1회 재작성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연 1회 재작성은 욕구사정 및 평가, 자, 요 내용과 그리고 급여 제공 계획서 요 내용을 연 1회 정기적으로 재작성하게끔 됩니다. 자, 위에서는 등급갱신에 따른 표준약관 재작성이었어요. 그래서 어르신께서 유효기간이 만료가 되어서 표준약관을 등급이 갱신됨에 따라서 표준약관을 재작성함으로 인해서 욕구사정과 평가, 급여 제공 계획을 재수립한 거였는데, 이번에는 그거와 상관없이 연 1회 정기적으로 욕구사정 및 평가와 급여 제공 계획서를 다시 작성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필요시에는 필요에 따라서는 즉시 욕구사정과 평가 그리고 급여 제공 계획서를 다시 재작성해야 되는데요. 그 부분은 수급자의 급격한 건강상태의 변화 등에 따라서 우리가 욕구사정 및 평가라든지 또는 급여 제공 계획서를 다시 수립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경우에 있어서는 욕구사정과 평가 그리고 급여 제공 계획서를 다시 둘 다 할 수도 있겠지만은 때에 따라서는 급여 제공 계획서만 다시 작성해서 통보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례회의를 우리가 월 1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는 사례회의는 분기별로 건강보험공단에서 안내를 하고 있지만 사례회의는 어르신께 제공해드리는 서비스 질의 향상을 위해서 수준 높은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는 월 1회 사례회의가 진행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례회의를 통해서 어르신께 어떤 급여 제공 계획서의 내용을 변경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바로 급여 제공 계획서를 수정한다든지 또는 욕구사정부터 시작을 해서 다시 급여 제공 계획서까지 재작성해야 될 경우에는 욕구사정과 평가를 다시 하고 그리고 나서 급여 제공을 다시 수립해서 보호자분께 설명해드리고 공단에 통보하고 종사자분께 교육하는 과정으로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급여 제공 결과평가인데요. 이 급여 제공 결과평가는 평가에서는 반기별로 제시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분기별 1회가 이루어져야 되는 사안이 되겠죠. 그에 따라서 우리가 서비스를 적정하게 제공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결과를 제공한 서비스에 대한 결과를 평가하는 것인데, 그 급여 제공 결과 평가는 분기별 1회를 함으로써 우리가 다시 욕구 사정과 평가를 한다거나 또는 급여 제공 계획서를 다시 수립하는 경우로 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급여 제공 결과 평가에 따라서 욕구 사정을 다시 수립한다거나 또는 욕구 사정과 평가는 하지 않고 급여 제공 계획서만 다시 수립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르신께서 만약에 이용을 종료하실 때에는 연계기록지를 작성해서 보호자분께 제공해 드려야 되는데요. 이 연계기록지의 서식은 욕구사정과도 마찬가지로 롱텀케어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연계기록지 양식 메뉴가 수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양식에 입력을 하셔서 출력하셔서 제공해 드릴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될 수 있으면은 평가하는 기관이 건강보험공단이기 때문에 건강보험공단에서 수록해 놓는 그런 메뉴나 양식에 대해서는, 서식에 대해서는 건강보험공단의 양식을, 서식을 사용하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주간보호시설의 급여 제공 과정 흐름도를 살펴봤고요. 자, 이와 관련해서 질문이라든지 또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밴드나 또는 연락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우리가 이 급여 제공 과정 흐름도처럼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어르신께 더 수준 높은 양질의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주간보호시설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자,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으로 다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